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베라체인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비트코인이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베라체인 또한 지속적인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우선은 강세를 보였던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소폭 하락하면서 유동성의 흐름이 바뀌고 있기 때문인데, 비트에 몰려있던 자금이 alt로 흘러들어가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이러한 자금 이동 현상과 더불어서 레이어 1 계열의 알트코인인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두드러지면서 베라체인 또한 큰 폭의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라체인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할 것이고 어느 지점에서 고점 매도를 해야 할 것이냐, 과대 낙폭의 손실을 피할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지금부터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서 접근을 해야 한다. 특히 정확한 매수, 매도의 전략을 가지고서 상승의 흐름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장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전문가들은 연말에 최고 20만 달러, 최종적으로는 150만 달러까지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비트코인의 상승 요인에 대해서 세 가지로 분석을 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의 상승 사이클이 다시 도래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번 상승 사이클은 이제 막 시작이 됐다라는 거죠. 고점인 것 같지만 아직 최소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비트코인은 파워 법칙 모델을 따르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나이가 50%가 증가할 때마다 가격은 10배 이상 뛰는 이러한 패턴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파워 법칙 패턴으로 인해서 2034년에는 100만 달러까지 가격이 상승을 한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수급 상황인데, 비트코인의 반감기로 인해서 채굴량이 크게 줄어들었죠. 채굴량이 줄어든 상황에서 상장 기업과 기관들의 ETF 수요량이 비트코인 공급량을 크게 초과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수요 우위 상황이 발생을 했다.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점을 강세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연말까지 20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20만 달러에 이르게 되면 알트코인들 또한 가격 상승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알트코인들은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가격 변동성이 훨씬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100%가 상승을 하게 되면 알트코인들은 500%에서 1000%에 이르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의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베라체인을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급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양날의 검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조만간 있는 lockup 해제 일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lockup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게 물량을 풀어준다는 겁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 기관들은 가격을 상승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게 항상 그래왔는데 뭐 시세 조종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러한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사건이 하나가 있죠. 바로 카카오뱅크 임원진의 대량 매도 사건입니다. 카카오뱅크 임원진들이 고점에서 주식을 매도하면서 주가를 폭락을 시킨 사건이에요. 규제가 있는 주식시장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한데, 심지어 코인은 주식처럼 그러한 규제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큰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리플도 이러한 논란이 있었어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를 할 수 있게 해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경주마 타듯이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을 할 때 오히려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를 잘 했어도 자칫하면 물릴 수가 있고, 아, 여기에서 매도할 걸, 그때 다 팔 걸, 이렇게 굉장히 크게 후회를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잘 상승할 때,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에 목표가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lockup 해제가 언제 되고 어디까지 오르는지 어떻게 아나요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재단이 이런 걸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들끼리만 해먹어야 되니까요. 자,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8년간 활동을 했어요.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계획을 합니다. 어디까지 상승을 시켜야겠다라는 이 목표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입니다. 보통 매도가 매수보다 어렵습니다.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해놓고 고점에서 제때 매도를 하지 못하면 여러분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저점을 잘 잡고 매도까지 잘 해야 우리는 돈을 버는 겁니다. 남들이 이제 탐욕 단계에서 광기에 사로잡혀서 매수를 할 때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우리는 저점에서 다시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데 영상에서는 공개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최근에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지면서 일부 유튜버들이 제 정보를 남용하면서 회원가입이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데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정보, 확실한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8204-6282로 문자로 일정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나 이런 거 절대 없고요. 문자 웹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것은 구독, 좋아요밖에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1초면 충분하니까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락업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시청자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무료 증정금 이벤트인데요. 공짜로 드리는 액수가 정말로 파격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이 공짜 돈 전부 다 받아 가셔야 돼요. 특히나 지금은 말 그대로 돈복사장이 왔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이 증정금으로 돈 복사하셔서 쓸어 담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이 증정금 받는 방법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초부터 시작된 지난 7개월간의 하락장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이더리움이 단 3일 만에 40%가 넘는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알트코인 하락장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하락장이 지나면 다음엔 뭐가 옵니까? 네, 당연히 상승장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냥 상승장이 아닙니다. 역대급 불장입니다. 2021년도 알트 불장을 기억하시나요?
코인을 오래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실 거예요. 이때는 밤에 매수하고 다음날에 눈 뜨면 수익률이 100%씩 찍혀있던 시절이었습니다. 알트 대장인 이더리움이 1000%가 넘게 상승을 했던 때였어요. 지금 전문가들은 이더리움이 연내에 12,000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가 확대됐고 ETF로 천문학적인 자금이 유입이 됐기 때문인데요. 일주일 만에 40%씩 올랐다라는 것은 기관들의 매집이 끝났다라는 얘기죠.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왜 알트코인 불장이 올까요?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감소하고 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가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인데요. 비트코인 dominance라는 것은 비트코인의 지배력을 뜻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높으면 알트코인이 약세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낮으면 알트코인이 강세입니다. 2021년도에 알트코인 불장이 왔던 이유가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급락을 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4년 동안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이 하락에 대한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을 했는데 이 상단 부분 저항을 받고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상승을 할 때 이 하단의 청산 유동성을 만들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이 하단 부분까지 dominance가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역대급 불장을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올 초에 작은 상승이 있었을 때 진짜 가나 싶어서 고점에서 투자를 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이너스 40%씩 손실 중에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자금이 묶여 있어서 지금 같은 저점에서 투자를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특히나 지금은 본전만이라도 찾고 싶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알트코인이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이 시작이 됐는데 저점에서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80%가 넘는 수익을 보고 계시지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마이너스 40%에 가까운 손실을 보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저점에서 투자해서 200%의 수익을 볼 때 상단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겨우 본전밖에 찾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려있는 동안에 수익을 내지 못한 부분을 커버하려면 hedging으로 손실을 보충해야 돼요. 하지만 국내 거래소는 hedging이 가능한 거래소가 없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를 이용을 해야 하는데 코인에 투자를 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hedging을 하기 위해서 이미 이러한 해외 거래소를 전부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고 한 대형 거래소와 인플루언서 협약을 맺고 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 권한으로 여러분들께 증정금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 지원금을 드리고 있는데 최대 5,000 USDT, 5,000 USDT면 5,000달러랑 똑같습니다. 한화로 700만 원이에요. 당연히 모든 종목 전부 다 매수가 가능한 실제 돈입니다. 가짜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큰 돈을 아무에게나 드릴 수는 없고요. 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증정금을 지원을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증정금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5 남겨주시면 이 증정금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물이 들어왔을 때 노를 저어야 돼요. 특히 현재 손실 중에 계신 분들, 이 손실 빠르게 복구하시려면 무조건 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증정금 받으셔야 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증정금 꼭 받아가셔서 손실들 메꾸시고 지금 같은 불장에서 이 증정금으로 돈 복사하셔서 큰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5 보내주시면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